네, 트럭 컨셉트예요. 트럭 컨셉트인데 이 레이싱 트럭 컨셉트인데 이 정도면 정말 트랜스포머로 변신 안, 한, 안 한다면 이상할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네요. 완전 멋있는데요? 와, 이렇게 멋있는 트럭이 나온단 말이야? 예, 물론 컨셉트지만 컨셉트라도 이렇게 디자인하는 건 쉽지 않아요. 지금 비율이나 이런 거 굉장히 좋거든요. 이야, 이게 굉장히 미래 디자인으로 그냥 그림은 그릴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실물로 만들어 냈는데 비율이 이렇게 이상하지 않고 괜찮은 비율을 만들어 낸다는 거는 정말 놀라운 겁니다. 도어를, 카본 파트를 이렇게 해서 도어를 여는 방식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했어요. 저런 것들 굉장히 참신한데요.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가는 에어덕트도 옆에 이렇게 만들어서, 이야, 범퍼 낮은 거는 레이싱 트럭이라서 그런 건데 이 레이싱 트럭들은 어, 범퍼가 다 낮아요. 돌뿌리를 뽑아낼 것 같네요. 이 차 정도면
앞구르기 하는 거 아닐까요?
앞구르기가 가능할 것 같은, 네, <laughs> 그런 디자인입니다. 현대차가 중국 시장에서도 별로 잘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중국에서도 잘하는 브랜드들, 뭐 볼보니 뭐 벤츠니 이런 브랜드들이 있는데 굳이 현대차를 굳이 비싼데 살 이유가 없잖아요. 더 싼 브랜드들 얼마든지 있고 싼 브랜드를 사서 사지 왜 뭐하러 현대차를 사니, 이렇게 되는 거죠. 특히 포톤?
포톤에 비해서 좋을 게 없어 보이긴 합니다.
포톤은 그 메르세데스 벤츠, 그러니까 다임러하고 기술 제휴를 해요. 다임러하고 그 합자 회사입니다. 어마어마하죠. 네, 어마어마한 자동차가 여기. 포톤은 벤츠 엔진을 달고 있고, 그래서 중국에서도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그런 브랜드입니다. 여기 벤츠 엔진이 여기 이렇게 보여지잖아요. 메르세데스는 직렬 육 기통을 어, 트럭에는 계속 사용하고 있었어요. 네, 트럭에 계속 사용하고 있었는데 어쨌든 가솔린 엔진에도 이제 승용차 엔진에도 사용하게 된다는 얘기죠.